네, 강프로입니다. 자, 유한양행 봅니다. 자, 유한양행 일단 12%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금요일 날 지금 주말인데, 어 지금 바이오 종목군들 중에서는 어, 할 종목이 뭐 그렇게 뭐 반도체처럼 확 많진 않은 상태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근데 1차적으로 강세를 보였었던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게 알테오젠과 HLB예요. 근데 여기서 HLB는 일단은 매매하면 안 됩니다. 뭐 hlb의 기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hlb는 당장에는 매매가 어려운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어, 최근에 상당히 많은 반등이 나왔죠. 근데 반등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하락폭이 훨씬 더 큽니다. 그 하락폭을 회복했을 때는 바닥부터 꼭지까지 한100% 이상 상승하는 그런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오는 그런 구간, 그렇죠? 그 이후에 조정을 또 받아야 돼요. 이런 구간까지 한다면 바이오의 한 사이클이 다 지나가 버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FDA 통과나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가 아니에요. 자, 그럼 그 내용에 맞춰서 유한 양행을 보면. 어떻게 볼수 있나요? 가격대를 이제 돌파한 그런 시점에 와 있다는 거죠. 이 시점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를 이어가야 됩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는 뭐 면역항암제 관련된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삼천당제약 같은 경우에는 비만치료제 관련된 그런 내용이잖아요. 근데 어떤 거든 가격 돌파가 먼저 나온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유한양행 주가 기지개, 면역항암 이중항체 선정 주목, 그리고 밑에 내려보잖아요. 그러면 한국 거래소에 따르면 10시 31분 금요일이죠 10% 올라 8만 8천 100원에 거래되고 있다. 뭐 비슷한 가격대입니다. 밑에 쭉 내려보면 면역 항암 이중 항체는 두 가지 종류의 표적을 동시에 인식하고 결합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암 치료제로 알려져 있다. 자 이런 것들을 앞으로 시판하고 그쵸 통과하고 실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내가 너무 디테일하게 알 알라고 노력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여기에 빠지고 어려워집니다. 자, 주가가요, 올라갈 때는 반드시 미래가치를 반영하면서 올라갑니다. 유한양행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바이오를 볼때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유한양행의 시가총액이 7조 1787억 올라섭니다. 기본적으로 한국시장의 바이오는 10조를 기준해서 갈립니다. 10조로 올라가면 어, 그러니까 10조 이상 올라가면 신약 개발에 대한 성공치 이상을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10조 이상 가능한 제약바이오 종목이 있다, 그러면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어, 알테오젠 그리고 HLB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개발한 내용. 지금은 적자를 보고 있지만 새롭게 개발한 내용을 가지고 흑자 전환할 수 있고 그 기대감에 대한 폭이 적용이 되면서 주가가 꾸준히 올라갔고 10조를 돌파한 게 올해가 처음입니다 그렇죠 물론 hlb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급등락이 크다 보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 무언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10조를 넘나들던 때가 있었지만 그래도 최종적인 벽은 10조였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되는 게 기대감이 깨졌을 때는 10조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근데 알테오제는 10조를 기준에서 버티고 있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 유한양행은, 그쵸? 기본적으로 흑자를 보고 있습니다. 실적 대비해서 주가를 보면 싸진 않아요. 싸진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 기본적으로 흑자를 내고 있는, 그쵸? 현금 흐름이 갖춰진 상태에서 신약개발까지 더한다면 10조는 그냥 올라간다. 여기서 기본적인 현금 흐름의 프리미엄, 즉 지금 진행하고 있는 면역항암 그리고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흑자 전환이 될 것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을 했을 때 지금이 시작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가격을 먼저 보라는 거죠 앞으로 기대감이 있었을 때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대감을 가지고 가격을 봤을 때 수익을 낼수 있는 폭은 이 정도까지 낼수 있습니다 1월 1일부터 7월 5일까지 400%가 넘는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맞춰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매매를 그쵸 어떤 정도의 매매를 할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보면 자 태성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입니다 언제 공략했는지 보세요 돌파하는 구간에 공략을 했죠 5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어냅니다 며칠 걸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바이오 관련돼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HLB 한번 보시죠 어 최근에 여기 굉장히 큰 폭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FDA 승인 관련된 기대감이 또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진양곤 회장이 선수는 선수입니다. 근데 그 전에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항상, 그쵸? 여기. 그랬을 때뭐 21%, 4%, 어, 중간에 손절한 내용도 있지만, 쭉 보면 뭐 13%, 18%, 31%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꾸준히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그쵸? 이것조차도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30, 30, 80, 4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여기 알테오젠 말고도요. 어... di 같은 그렇죠 반도체 종목분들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모두 다 동일한 구간에 공략을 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가격들을 봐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 내용에 맞춰서 유한 양행을 보면 명확하게 우리가 볼수 있는 내용이 있죠. 고가 돌파를 했다는 점. 돌파하기 전에는 계속해서 주가가 부침이 심하죠. 그리고 이 돌파하는 구간이 딱 나왔을 때는 시세를 연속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세를 연속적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기대감이 계속해서 작용을 해야 되는데 두 가지입니다. 유한양행, 즉 기업 자체적으로 기대감이 만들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시장이 기대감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뭘까요? 시장이 급락하지 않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다는 점, 그건 어디서 나올까요? 금리에서 나옵니다 특히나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리가 5.5%인데 지금 무슨 소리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걸 뒤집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5.5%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금리 인상할 수 없는 부분이 있고 앞으로 금리가 낮아졌을 때를 먼저 대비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점즉 종목 장세가 벌어지고 있는데 종목 장세가 벌어지는 게 단순 수급에 의한 그렇죠 그런 내용이 아니라 올라가는 모든 종목에 대한 내용 즉 호재거리든 올라가고 나서 우리가 보더라도 문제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다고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유한양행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그쵸? 매매를 이어가고, 그쵸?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는지, 이런 어, 매매 전략 관련된 내용은 여기 유한양에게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은 2주 동안 내가 수익 구간을 어떻게 만들어 낼 것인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2주 안에 수익전환이 안 됐다. 그럼 손절을 해야 될 텐데 그러기 위한 가격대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 무엇보다 단기보유전략을 활용한 이제 고가 돌파를 한 유한양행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유한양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보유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어떤 종목 그쵸? 유한양행을 포함해서 반도체 바이오 매매한 내역을 실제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정도의 매매를 내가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가격 분류를 하고 그리고 그 가격 판단을 어떤 식으로 해야 실시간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가장 쉽게 이해를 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투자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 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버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어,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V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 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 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